구독하시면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당신이 잃은 것은 논쟁이 아니다. 신뢰다. 욱하는 순간 당신은 이긴다. 그러나 그 순간 당신 곁에 모든 것이 멀어진다. 분노는 당신을 옳게 만들지만 동시에 외롭게 만든다. 어제도 그랬다. 말이 거칠어지고 목소리가 높아지고 상대는 입을 다물었다. 당신은 이겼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돌아서는 그의 눈빛을 보았는가? 그 안에는 이해가 아니라 단절이 있었다. 이것이 당신이 치르는 진짜 대가다. 화는 정당할 수 있다. 당신의 분노에는 이유가 있다. 부당함, 무시, 무례함, 이해받지 못하는 억울함. 그 모든 것이 순간적으로 폭발하는 것은 인간적이다. 하지만 인간적이라고 해서 현명한 것은 아니다. 당신은 이미 알고 있다. 화를 내고 나면 후회가 온다는 것을. 말을 거두고 싶지만 이미 늦었다는 것을. 관계는 금이 가고 신뢰는 조금씩 깎여나간다는 것을. 그런데도 또 욱한다. 왜인가? 당신의 뇌는 위협에 반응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편도체는 생존 본능의 경보장치다. 누군가 당신을 무시하거나 비난하거나 억울하게 만들 때 당신의 뇌는 그것을 공격으로 인식한다. 그리고 맞서거나 도망치라고 명령한다. 문제는 이것이 원시시대의 생존 반응이라는 것이다. 지금 당신 앞에 있는 것은 호랑이가 아니라 동료다. 가족이다. 친구다. 하지만 뇌는 구분하지 못한다. 그래서 당신은 싸운다. 이길 필요가 없는 전쟁에서. 불교는 이것을 번뇌라고 불렀다. 분노는 집착에서 온다. 내가 옳아야 한다는 집착. 내가 존중받아야 한다는 집착. 내 입장이 관철되어야 한다는 집착. 집착이 강할수록 화는 빨리 치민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자신을 잃는다. 말은 통제를 벗어나고 표정은 일그러지고 관계는 상처 입는다. 그러니 멈춰라. 화가 치밀 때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반격이 아니다. 정지 버튼이다. 이 문장을 외워라. 지금부터 말하는 이 문장을 화가 치밀 때 주문처럼 지금 내가 하려는 말이 내일의 나를 자랑스럽게 만들까? 이 한 문장이 당신의 분노를 3초 지연시킨다. 그 3초가 모든 것을 바꾼다. 분노는 순간이다. 하지만 후회는 오래간다. 당신이 내뱉은 말은 공기 중에 사라지지 않는다. 상대의 기억 속에 남는다.
관계의 균열로 새겨진다. 그러니 3초를 벌어라. 이 문장을 속으로 되뇌는 동안 당신의 전두엽이 깨어난다. 이성이 감정을 추월한다. 그리고 당신은 선택할 수 있게 된다. 지금 이 말을 할 것인가? 아니면 더 나은 방식으로 전환할 것인가? 이것은 참는 것이 아니다. 회피하는 것도 아니다. 이것은 힘이다. 당신이 화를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은 당신이 당신 삶의 주인이라는 증거다. 감정에 끌려가는 사람은 약하다. 감정을 다스리는 사람은 강하다. 하지만 당신은 묻는다. 그렇다면 내 화는 어디로 가야 하는가? 내 억울함은 누가 들어주는가? 들어라. 화를 없애려 하지 마라. 전환하라. 분노는 에너지다. 그것을 파괴가 아니라 창조에 쓸 수 있다. 화가 날 때 이렇게 말해보라. 나는 지금 화가 났다. 그리고 그것은 자연스럽다. 하지만 나는 이 감정을 상대가 아니라 문제를 향해 쓰겠다. 이것이 성숙이다. 화를 참는 사람은 언젠가 폭발한다. 하지만 화를 인식하고 방향을 바꾸는 사람은 그 에너지를 변화의 연료로 바꾼다. 당신이 화가 난 이유를 적어보라. 그 안에 당신이 진짜 원하는 것이 있다. 존중, 이해, 공정함, 사랑. 그것을 요구하라. 소리치지 말고. 나는 내가 내 말을 끊을 때 무시당한다고 느꼈어. 나는 내 노력이 인정받지 못할 때 속상해. 이렇게 말하는 순간 당신은 공격자가 아니라 인간이 된다. 그리고 상대도 당신을 인간으로 본다. 관계는 이렇게 회복된다. 당신은 이미 너무 많은 것을 잃었다. 욱해서 끊어진 인연. 후회로 뒤척인 밤. 다시 돌릴 수 없는 말들. 이제 그만 잃어라. 오늘부터 당신은 달라질 수 있다. 완벽할 필요는 없다. 다만 조금만 멈추면 된다. 화가 치밀 때 숨을 한번 깊이 들이쉬고 그 문장을 떠올려라. 지금 내가 하려는 말이 내일의 나를 자랑스럽게 만들까? 그리고 선택하라. 당신은 이미 알고 있다. 진짜 강한 사람은 화를 참는 사람이 아니라 화를 다스리는 사람이라는 것을. 당신은 할 수 있다. 당신 안에는 이미 그 힘이 있다. 다만 지금까지 그 힘을 꺼내는 방법을 몰랐을 뿐이다. 이제 당신은 안다. 그러니 다음번 화가 치밀 때 반격하지 마라.
멈춰라. 그 3초가 당신의 관계를 살린다. 당신의 존엄을 지킨다. 당신의 미래를 바꾼다. 당신은 더 이상 욱하는 사람이 아니다. 당신은 선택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그 선택이 당신을 자유롭게 만든다.